우리는 분석을 잘 해야 합니다. 공산주의를 잘 봐야 합니다. 공산주의가 인민들을 위해서 산다는 이름으로 불만이 많을 때 인민들을 등에 업고 사회를 점복했습니다. 지주들을 다 죽여버렸습니다. 운용하고 있는 지주들을 다 죽이고 다 빼앗았습니다. 다 같이 공평하게 잘 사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다 빼앗았습니다. 다 빼앗은 것은 공산당이라는 이름으로 당을 만들어서 거기에 몰수에 넣어버렸습니다. 그러면 이 땅이 국민 것이 아니고 공산당 정부 것입니다. 빼앗았다고 해서 한 평도 주지 않습니다. 농사짓고 살 때는 가능했습니다. 조금씩 주고 먹고 사는 데는 문제가 없으니 나머지는 몰수를 한 것입니다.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노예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노예하고 공산하고 차이는 지금은 공산주의가 아니고 노예주의입니다. 독재 노예주의입니다. 독재 노예주의는 불만하는 사람이 생길까봐 감시원을 붙이는 것입니다. 감시를 많이 한다는 것은 독재를 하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공산국가가 독재국가가 되는 것입니다. 위에 공산당이 하는 것에 불만을 하는 사람은 숙청을 시키고 더 어려운 곳에 보내고 엄청난 불공평한 일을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위에 관리하는 사람은 많이 챙겨서 잘 사는 것입니다. 중국은 관시 제도가 움직이는 것입니다. 한 혈통의 집안에 누구 폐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 줄로 공산주의가 움직이는 것입니다. 부자는 엄청 부자이고 노동자는 엄청 가난하고 밥은 먹고 사는 것입니다. 근데 미래가 없는 것입니다. 노예이기 때문에 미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공산주의의 실체입니다.
지금 이것을 뒤집으려고 하니까 안 뒤집어지는 것입니다. 힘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쪽 편을 들어주는 바람에 우리를 이용해서 그 엄청난 부를 채우고 힘을 가졌습니다. 지주들보다 더한 것입니다. 지주사회는 나중에 풀어보면 우리는 불만할 수 있는 사회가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보면서 있는 사람들이 너무한다, 이러지 말고 버는 것과 가지고 있는 것은 잘못이 아닌데 커서 무엇을 하고 있는가 이것을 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지식을 갖추고 대학을 나온 사람이 내가 살려고 사는 것이지 사회를 위하려고 사는 사람이 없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국민들이 다 같이 노력을 해서 경제를 일으킨 3대 축이 정부, 기업, 종교가 힘을 다 가졌는데 힘을 가지고 이 사회에 무엇을 하는가를 잘 봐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해야 하는데 왜 못하는가? 이런 분야에서는 이런 것은 분명히 했어야 한다. 이런 것을 하고 있는가? 그러면 국민들이 이루어준 것이니까 내놓으세요. 이렇게 한다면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을 못하면 이 나라의 미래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사회 보는 관점을 조금 틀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도 노력을 하다 보면 하늘이 돕게 되어 있습니다. 불평하는 사람은 돕지 않습니다. 이 사고가 불평하는 사고가 나올 때 나에게는 천적인 것입니다.